알아두면 중국어 알짱중잡.
짱 좋아요. 잡학지식 알짱중잡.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
마타이또 엄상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火眼金睛 예리한 눈을 가진 여유롭게 살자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laughs> 갑자기 랩하시는 거예요? 아니, 얼마 전에 그 팟빵에 제가 댓글을 어, 저는 이제 락을 좋아한다 이렇게 썼더니 레리삐님께서 어, 락이 이렇게 표현해요?
네. 네.
라고 댓글을 쓰셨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알짱중잡에서 클래식 구디엔을 몇 번 준비를 했는데 이번엔 대중음악의 종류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음. 어, 그렇습니다.
네.
한번 기대되는데 일단은 방금 클래식 음악은 古典이라고 했잖아요.
네.
클래식은 또 들어봐야죠. 모차르트와 베토벤 알짱중잡에서 들어주시고.
네. 네. 락은 락앤롤이죠. 그래서 락, 흔들다, 롤, 굴리다. 그래서 똑같이 중국어도 摇滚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 rock and roll의 약자군요.
네. 네.
摇滚.
그래서 摇滚 해도 되고 뭐 摇滚音乐,摇滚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음, 摇滚,摇가 흔들다, 滚, 롤 구르다.
네. 네.
어, 摇滚,摇滚.
락도 뭐 세분화해서 종류 들어가면 여러 가지 뭐 펑크도 있고 뭐 그런지 얼터너티브 많은데요. 그 중에서 선생님 좋아하시는 장르 있죠?
그렇죠. 제가 좋아하는 거 이겁니다.
네.
중금속 좋아합니다.
중금속. <laughs>
<laughs> 중금속 아시죠? 중금속이 뭐냐면
헤비메탈 중금속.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영어도 똑같아요. 헤비 메탈.
맞아요.
음.
그래서 重金属.
重金属.
이 메탈도 뭐 헤비메탈, 사막, 사망 금속, 데스메탈 뭐 많더라고요.
뭐 또, 또 뭐 스피드 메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저 사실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많이 있는데 일단 큰 것만 重金属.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브릿팝은 뭐예요?
어, 선생님이 헤비메탈 제일 좋아하신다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는 브릿팝이거든요.
네. 브릿팝에서 제일 유명한 그룹이 어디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어, 라디오헤드, 오아시스, 콜드플레이.
아, 라디오헤드.
네, 그런 애들.
아, 일단 라디오헤드는 알겠네요.
네.
그 어떤 노래인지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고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팝이라고는 돼 있지만 락의 그 장르예요. 예, 뭐 그래서 이제 표현은 영국식 락이라고 해서 英式摇滚.
음, 英式摇滚.
네.
네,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재즈입니다.
네.
아, 또 재즈 좋죠.
재즈, 재즈 좋아하세요?
재즈는 일단 가을 겨울 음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여름 늦가을, 아, 늦여름, 초가을 됐을 때 저녁 무렵에 이렇게 딱 그 야외에서 그릴 딱 구우면서 그 재즈 음악 흘러나오면 정말 좋잖아요.
그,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을에 이렇게 재즈 페스티벌들이 있나 봐요.
예, 그쵸.
네. 재즈는 중국어로 爵士라고 합니다.
爵士음을 그대로 땄네요.
어, 爵, 네.
爵士.
爵가 이제 뭐 작위, 공작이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주던 작위인데 뭐 의미는 그렇게 안 한 것 같고 음역으로 爵士라고 한 것 같습니다.
예. 음, 爵士. 삼 번은 어, 이거 좋아합니다. 힙합.
요즘엔 힙합이 아주 유행이죠.
그렇죠.
네, 힙합은 嘻哈라고 합니다.
嘻哈.
어,
이게 그 그거잖아요. 그 음역 음을 딴 거잖아요.
네.
嘻哈.
비슷한가요? 시가 뭐, 아, 하도 하.
<laughs> 멈추시군요. 되게 어색한데요? 우리만의 시가 이거 안 해요?
네. 힙합은 원래 이제 힙이 뭐 엉덩이, 그 다음에 힙하다, 유행에 빠르다라는 게 있고, 합이 뭐 하라는 똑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댄스 어떤 그런 무대라는 게 있대요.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시하는 음역으로 딴 것 같아요.
시하.
네.
예. 랩 할 줄 아시나요? 랩.
아우, 랩 거리가 <laughs> 멀고요. <laughs> 잘하시네요.
랩 아니 저 못하죠. 랩은 우리 티엠씨님이 잘하시죠.
아, 그쵸, 그쵸.
랩은 제가 알고 있는 게 설창이라고 합니다.
네.
说唱.
말하면서 노래하는 거죠. 근데 힙합에서 보면 랩을 미리 준비한 게 아니고 그냥 프리스타일로 하는 랩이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건 뭐라고 할까요?
프리스타일 랩.
네. 그래서 저는 뭐 자유 이런 게 들어갈 줄 알았는데 즉흥 랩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즉흥설창.
네. <laughs> 即兴说唱.
예. 即兴说唱,即兴说唱이라고 하고요. 에, 애드립 있죠. 애드립.
네.
애드립은 애드가 그 앞에 붙다는 애드고 립은 이 입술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즉흥대사거든요.
네.
중국어도 즉흥대사입니다.
아, 오, 即兴台词.
即兴台词라고 하면 애드립이 됩니다. 即兴台词. 네.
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몰랐던 이디엠은 뭐예요? 이디엠.
이디엠은 그 왜 박명수가 이렇게 무한도전에서 막 뭐 가요제만 하면 디디디디디 막 전자음악 하면서 예, 예, 그 하는 그러니까 댄스 음악인데 네, 그 약자더라고요.
아, 디제이, 디제이. 아, Electronic Dance Music. 이디엠.
예, 요즘에 클럽 같은 데서 많이 나오고 그런 예, 예, 예.
제, 제가 좋아, 음, 있죠. 클럽 디제이.
예.
제가 좋아하는 또 사람 있죠. 베니 베나시라고.
아, 누구예요?
둥둥. 아, 그 유명한, 아무튼 지오다노 앞에 지나가면 많이 나오는 음악 있잖아요.
아,
아무튼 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아, 이거라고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디엠은 电子舞曲.
电子舞曲. 아, 네.
선생님은 뭐 댄스라고 하면은 이디엠 세대는 아니고 디스코 세대지 않을까요?
그렇죠.
디스코는 디스코 이렇게.
디스코. 아, 디스코. 예전에 어렸을 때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디스코.
요거 디스코, 디스코 맞아요.
그쵸. <laughs> 네.
디스코 있었죠. 디스코. 어.
하나만 더 해볼까요?
네.
댄스 음악에서 테크노도 옛날에 유행했었잖아요.
테크노 뭔가요? 테크노.
테크노, 테크놀로지. 예. 그래서 高科技舞曲 <laughs>
技术? 高科技舞曲.
고과학 기술.
어, 요즘에 우리 곧 시집 간다고 하는 이정현 씨 있잖아요. 이거 이거.
네, 맞아. 와, 테크노.
어, 와, 이거 했던 맞아요.
아, 네, 高科技.
어, 高科技군요. 테크노니까. 高科技舞曲. 그 앞에 디스코는 디스코 음을 딴 거고요.
네, 네네.
재밌네요. 저는 또 그 알앤비도 좋아했었죠.
아, 알앤비 좋아하세요?
예, 리듬 앤 블루스.
알앤비가 리듬 앤 블루스잖아요. 그래서 节奏布鲁斯
영어 그 영어예요? 节奏는 리듬이고 그다음 블루스.
리듬이고 블루스는 음역. 예.
아, 节奏 and 블루스인데 and을 빼고 그냥 节奏 블루스, 节奏 블루스 웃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블루스만 따로 이제 할 때도 布鲁斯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 블루스 블루스요. 그거군요. <laughs> 웃기네요. 근데 듣고 이게 이게 공부하다 보니까 웃기네.
<laughs> 재밌죠? 예.
리듬 앤 블루스, 디스코 그렇죠.
저는 이거 너무 재밌게 준비했어요. 예.
그
마지막으로 제일 그냥 무난한 팝.
팝.
네.
팝이 원래 popul popular music이죠.
팝은 popular music이죠. 네.
Popular 유명하다.
그렇죠. 그래서 유행하는 음악, 流行音乐.
아하, 流行歌,流行音乐, 流行音乐.
네.
그러면은 만약 케이팝이면은
케이팝은 케이팝 그대로 쓰기도 하고 뭐 K 流行音乐라고 할 수 있겠죠.
K 流行歌,流行音乐 이렇게도 쓰겠네요.
네. 네.
케이팝 요즘에 하긴 중국도 영어로 그대로 써요.
영어를 그대로 쓰, 예, 힙합도 그렇고 뭐 다 영어로 많이 쓰더라고요.
음, 케이팝. 그렇죠. 사실 그렇죠. 음, 맞습니다.
예.
야, 이거 재밌네요. 이렇게 되니까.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아니 막간은 아니고 끝에 퀴즈 하나 내도 돼요?
퀴즈. 아, 좋습니다.
네.
또 당첨되신 분께는 제가 착불 보내드립니다.
댓글로 한번 참여해 주세요.
네.
포크 아시죠?
포크 음악.
네, 포크 음악.
어, 이거 퀴즈입니다.
네.
포크.
포크 하나 있고 그다음에 컨트리 컨트리 music 컨트리.
포, country music.
네.
Country music은 혹시
<laughs> 맞아요.
어, 자막 이거 삐 처리하면 되니까 맞아요? 어, 컨트리 <laughs> 맞췄어요. 아, 그리고 잠깐만 앞에 포크.
네, 포크.
포크는 포크송이니까 민속?
네.
민속 이런 건가?
어,
일단 우리가 그 하는 부분을 음을 삐 처리하면 되니까 요거 두 개 댓글로 남겨주신 분께 제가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여러분 보내드릴 만합니다. 주변에. 그래서 네, 아, 이거 재밌네요.
네, 검색 검색해서 한번 참여해 보세요. 네.
어, 듣고 주변 친구들에게转发 많이 좀, 좀 공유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생 <laughs> 고생하셨어요.
알아두면 아이고 아니요. <laughs> 네. 알아두면 중국어 알짱중잡 찡칭 치다이.
짱 좋아요. 자팍지식 알짱중자 찡칭 치딸.
바이바이.